네, 반갑습니다. 2022년 1월 24일 월요일 매일실천채널 녹화 영상 촬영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은 1월 25일 화요일 새벽이지만 24일 월요일 매일실천채널 영상 촬영입니다. 오늘 실천 내용, 이 영상 녹화 완료했습니다. 완료했고, 그러면 세법 2페이지 풀이 완료, 아침에 완료했고, 공무원 기출 한 과목 이거 어쨌든 그거 동영상 강의 1시간 시청 국어 했고요. 전자공학 10분씩 복습 이거 안 했습니다. 실패. 매일앱테크 이거는 완료했고, 전자공학 20분 동영상 강의 이거 안 했습니다. 7시간 이하로 자기 안 했습니다. 비트코인 리플 매일 매수 완료했고, 공무원 기출 풀이 한 과목 국어, 아 이거 겹쳤네. 이게 완료했고, 아 이거 오늘 실패. 이거 안 했네요. 실패 안 했고, 앱테크 채널 새로 만들어서 하루 이틀에 하나 정도 올리기 이거 안 했고요. 그리고 주식 매일 내용 정리하는 거 이거 내일 가능하면 해볼게요. 해보도록 하고, 운동 안 했고, 운동은 좀 이따 할 거고, 다른 이슈 유튜브 찍기 이것도 잠깐만 쉬울게요. 일단 이렇게 내일부터 열심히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.